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 삼 절 말씀 같이 암송합니다. 네, 먼저 하늘 보시고요. 네. 그리고 자신에게 굿모닝이라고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굿모닝. 자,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섭리가 있음을 바라보며 나갔으면 좋겠고요. 자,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다음 마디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만군의 여호와여, 만군의 여호와여. 처음부터 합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그 다음 마디입니다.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처음부터 갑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그 다음 마디입니다. 제 집을 얻고, 제 집을 얻고, 제 집을 얻고. 처음부터 갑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그 다음 마디입니다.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처음부터 갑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시편 팔십사 편 삼 절 말씀. 아멘. 오늘 같이 우리가 묵상할 부분은 만군의 여호와여입니다. 음, 이 시편 팔십사 편을 시작할 때에 음, 고라 자손이 하나님을 어떻게 불렀는지 일 절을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여라고 되어 있죠. 즉 영적 전쟁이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늘 군대의 그런 주인이시여 그런 뜻이 만군의 여호와여입니다. 그래서 음, 지금 우리가 영적인 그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라는 거죠. 그럼 어떤 싸움을 지금 싸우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어, 우리 마음과 육체가 그런 어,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그 이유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때문 아닙니까? 그래서 영적 전쟁의 어떻게 보면 핵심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바라보게 되어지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하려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바라보아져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한주 한구절 모닝 암송을 통해서 참 우리의 그런 영적 승리, 영적 그런 전쟁에서의 승리의 그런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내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말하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오늘 하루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 암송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